890회 TEEMO LOTTO TV를 시작하겠습니다. 구매 내역이고요. 구입한 겁니다. 월요일날에도 구입한 거 있고 화요일날에도 구입한 거 있고 오늘 구입한 것도 있고요. 기본 12수 구입을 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2번, 12번, 15번, 17번, 39번, 44번으로 해가지고 반자동 굴린 것도 있고 그러네요. 이상으로 TEEMO LOTTO TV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